이 세상은 보는 관점에 따라서 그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다 보니까 어떤 말을 하고자 하는 생각이 든다고 뱉어버리게 되면 영락없이 또 비틀려 버립니다. 그래서 언제나 말을 하는 것이 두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도 역시 그 두려운 마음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세상의 모든 것을 어른을 통해서 배웁니다. 말, 행동, 생각, 전부 다 말이죠. 이 감각기관을 통해서 들어온 정보들을 조합해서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취사선택을 해가면서 이리 해보기도 하고 저리 해보기도 하면서 배워가는 거죠. 여러분들은 혹시 거짓말을 처음 해보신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아니면 자신의 아이가 처음 거짓말을 하던 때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 아이의 거짓말이란 게 참 우습죠. 뻔히 보이는 그 거짓말로 어른이 속아 넘어갈 거라는 생각을 하는 그 자체도 좀 발칙하고요. 그런데 그 거짓말을 어디에서 배웠을까 생각해 보면 결국 주변의 어른들을 통해서 배웠다는 사실이죠. 일상에서 아빠가 엄마에게 거짓말을 한다든지 아이에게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아이에게 이런저런 변명을 하고 사과를 하지만 결국 아이가 만족할 만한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든지 하는 경험을 통해서 아이는 거짓말을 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처음에는 어설펐던 것이 점차 성장하면서 교묘해지죠. 그러나 우리들은 이런 거짓말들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 환경에서 벌어진다는 사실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솔직하게 말을 했을 때 어른들로부터 혼나지 않는다면 애초부터 거짓말이라는 것을 할 생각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학교에 숙제를 안 해갔는데 혼나지 않으면 굳이 변명을 할 필요가 없이 있는 그대로 놀다가 못했다고, 늦잠 자느라 못했다고 대답을 할 겁니다. 우리들은 이 아이들을 위한다고 야단을 치면서 아이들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저 거짓말은 나쁜 것이라고 가르치죠. 또 거짓말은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관점을 조금만 바꿔보면 우리가 읽는 문학작품, 드라마, 영화, 소설 같은 것들은 사실 다 허구예요. 쉽게 말해서 거짓으로 지어낸 이야기라는 말이죠.
이처럼 거짓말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말이 됩니다. 아이는 아마도 처음에 엄마 아빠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혼날 거라는 것을 알고 그래서 거짓말을 했을 겁니다. 엄마 아빠를 속상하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또 위기 상황을 모면하면서 아빠가 쏟아냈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배운 거죠. 그리고는 그 거짓말이 들키자 속으로 그럴 겁니다. 아, 이거 안 먹히네라고요. 그러면 이 아이는 다시는 거짓말을 안 할까요? 아마도 더 그럴싸한 논리를 만들어서 상대를 속이는 훈련에 들어갈 겁니다. 걸린 뒤에 후폭풍으로 박살이 나는 경험을 하게 되면 더 철저하게 속이는 일에 몰두를 하게 되겠죠. 아이가 머리가 좋고 상상력이 풍부하면 거짓말은 점점 더 풍성해질 겁니다. 이게 나쁠까요, 근데? 아니요. 아이는 정말 짱짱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무기 하나를 획득해가고 있는 셈입니다. 아이가 어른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배운다는 이야기가 여기까지 왔네요. 요즘 그 연애폭력, 데이트폭력 같은 이야기들이 세상을 떠들썩하게 합니다. 이 아이들, 아니 어른들을 포함해서 우리들이 이성을 대하는 법, 그리고 이성을 생각하는 방법 같은 것들은 대부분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나 또 주변의 친구들, 환경들을 통해서 배웠을 겁니다. 이건 피해갈 수 없죠. 이 말은 있던 것들이 드러날 뿐이지 세상에 없던 일이 갑자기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데이트 폭력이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럼 왜 이 문제가 이제 와서 세상에 드러나고 문제가 되는 걸까요? 저는 이게 아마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폭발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에도 있었지만 그때는 참을만 했고 사회적 분위기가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는 거죠. 그러면 그동안에 왜 참았을까요? 야, 네가 참지 않으면 어떡할 건데 하고 물으면 답이 없습니다. 인간의 행동은 참을 수가 없으면 튀어나갑니다. 견딜 수가 없어지면 변화가 생기게 되죠. 임계점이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더워서 견딜 수 없게 되면 아무리 상황이 안 돼도 더위를 피하게 됩니다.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결국 죽겠죠. 그런데 그 피할 수 없는 상황이란 게 어디 있을까 싶지만 이것도 각자 자신이 갖춰진 역량에 달린 것이라서 아, 꼭 이렇다라고 정의 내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 얼마 전 그 군대에서 얼차려 때문에 병사가 죽는 일이 있었잖아요. 죽을 것 같으면 항명을 하던 어찌 하던 해서 피해야 할 텐데 자신이 죽을지도 모르고 버티니 결국 죽게 됩니다. 요즘 더위 먹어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계시다잖아요. 어찌 그렇게 미련 맞을까 싶지만 평소 해오던 습관대로 그냥 행동을 했을 거예요. 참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아, 우리는 왜 참는 것인지 하는 이해가 되질 않게 됩니다. 자기가 죽게 되는 상황인데 그 상황을 순응하고 그대로 죽어버리는 거라는 거죠. 아마도 본인은 죽을 것 같지만 죽는다는 생각까지는 못했을 겁니다. 다만 그 상황을 어떻게 풀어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배우지 못했던 거죠. 만약에 저라면 그 연병장에서 항명을 했을 겁니다. 뭐 두들겨 맞던 군사재판을 받던 못하겠다고 했겠죠. 그러나 그건 저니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는 걸 아니까요. 방법을 아니까 그럴 수 있는 거지만 그렇게 가만히 앉아서 죽게 되는 사람들은 그런 방법을 감히 상상도 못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이 데이트 폭력도 똑같아요. 처음 폭력이 일어났을 때 끊어내지 못하면 그 다음에는 점점 더 강도가 세지게 됩니다. 이래도 참을래 하고 말이죠. 이 데이트 폭력을 근절하는 방법은 둘이 없어요. 처음 폭력이 일어났을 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잘라내는 겁니다. 폭력을 쓰는 사람은 인간적으로 좀 미성숙한 사람일 겁니다. 이 미성숙한 사람을 뭐하러 만나요? 사랑이요? 사랑이 뭔지 안다고요? 이 미성숙한 사람이. 아, 그 사람 다 좋은데 폭력만 문제라고요? 아이고야, 참말로. 이 폭력이 문제라는 건 모든 것이 다 문제라는 말과 같은 건데 말이죠. 배운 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 나머지 다른 것들을 어떻게 배웠겠어요? 불가능합니다. 그냥 그 사람이 나는 그냥 좋은 거죠. 좋은데 그 폭력을 해결하는 방법을 나는 모르는 거고요. 당연히 끌려서 만났을 거예요. 뭐 전생의 빚고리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끌렸겠죠. 이 빚을 갚기는 해야 하지만 빚을 갚는 방법을 전혀 모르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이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잘라내세요. 단호하게 잘라내야 합니다. 내가 다뤄낼 실력이 없는데 어떻게 견뎌요?
이 원리를 모르면 지금 내 수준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 그걸 다룰 실력이 된다면 데이트 폭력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죠. 그렇다는 건 이 문제를 해결할 실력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니까 과감하게 그걸 인정하고 잘라내야 합니다. 어떻게? 경찰에 신고하는 거예요. 아무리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용서하면 안 됩니다. 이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에요. 용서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용서를 빌어야죠. 왜? 내가 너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겁도 없이 너라는 사람을 내가 만나겠다라고 한 내 잘못이 있어요. 내가 잘못한 게 있는데 어떻게 상대를 용서해요. 다만 이 문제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이 아무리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용서하면 안 되고 그 사람이 처벌을 받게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이 폭력을 휘두르면 어떤 결과가 생긴다는 것을 알면 웬만한 사람들은 그런 짓을 못 하거든요. 하다못해 조폭도요, 돈이 안 되는 폭력에는 몸을 사려요. 현지 깡패들도 그걸 배워서 아는데 일반인이야 처음에 신고를 당해서 처벌을 받으면 다시는 그런 짓 안 합니다. 우리가 인정에 이끌려서 처음에 봐주니까 결국 데이트 폭력이 발생하고 그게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도 또 나를 위해서도 처음 폭력이 생길 때 제대로 해결을 봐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무서워서 그 강단이 없다면 주변 어른들의 도움을 받으세요. 그런데 이게 참 재미난 게 부모님은 오히려 도움이 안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런 일이 벌어질 때 아마도 부모님들도 문제가 있는 분들일 확률이 높거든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자식 인생 망칠까봐 두려워서 신고를 말릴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폭력을 당하는 분의 경우 아마도 주변에서 그 참는 걸 보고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 폭력이 나에게 생겨요. 내가 폭력을 휘두를 놈을 불러들인다는 말도 됩니다. 폭력 참지 마세요. 지금은 참지 않아도 되는 세상입니다. 이 과거에는 법보다 주먹이 빨랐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법이 이 세상에 보호를 해줍니다. 다만 내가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어디에다라도 말을 하세요. 하다못해 허공에다라도 말을 하세요. 도와달라고 말입니다. 이 폭력을 쓰는 사람의 경우 대부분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그 자신의 감정을 푸는 방법을 모르는 거죠.
아마도 주변 어딘가에서 폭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폭력으로 감정을 푸는 걸 배웠을 겁니다. 이건 배우지 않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에요. 제가 처음 누군가와 싸웠을 때를 기억해보면 정말이지 후들후들 떨리고 가슴이 콩닥콩닥거리고 장난이 아니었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나 좀 커서 뭔가 들고 싸우고 쌈박질을 했을 때는 정말 그 강력했던 순간이 참으로 오래 갔어요. 무서웠다고 해야 하나? 암튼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도 아무런 일이 생기지 않으니까 그 다음엔 아무렇지도 않게 또 그 짓을 하게 되더라고요. 물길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한번 물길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자동적으로 물이 그리로 흘러갑니다. 열만 받으면 집어내 던지고 주먹이 나가는 거죠. 폭력은 이런 식으로 배워나가는 거예요. 더군다나 인터넷 세상 아닙니까? 게임은 또 얼마나 폭력적이고요. 정말 세상의 모든 이야기는 인터넷으로 들어와 있어서 우리의 아이들이 뭘 보고 접하고 배우고 있는지 사실 우리들은 알기 어려워졌습니다. 그 재미난 실험이 있더라고요. 이 그림인데 남자가 뒤에서 여자를 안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음영에 돌고래의 모습이 있는, 그래서 이 그림을 성인들에게 보여주면 모두 남녀의 애정행위로 보는데 아이들에게 이 그림을 보여주면 아이들은 돌고래가 보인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거 한번 보신 적 있나요? 이 실험? 이 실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참 심플합니다. 우리 인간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건 인식하지 못한다는 거죠. 아이들의 생각은 어른들이 보여준 것을 통해서 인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예가 될 겁니다. 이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폭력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풀어가는 것을 배운 사람은 폭력을 쓰라고 해도 쓰지 않게 됩니다. 폭력을 쓰는 게 더 힘든 세상이거든요. 이 폭력을 쓰지 않아도 되는 환경이 만들어지면 폭력은 저절로 사라집니다. 이 데이트 폭력은 폭력을 쓸 환경을 우리들이 만들어서 벌어지는 자연현상입니다. 단순하게 그 폭력 근절을 폭력을 쓴 사람을 처벌만 해서 해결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결국 폭력을 쓰지 않고 재밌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줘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져버렸습니다. 내일 다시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